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축복해 주셔서 이 강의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주고자 하시는 귀한 메시지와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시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 우리 북방선교부에서 주최하는 통일선교학교에 이렇게 귀한 강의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과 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오늘 함께 어, 저는 어, 이 세계관과 관련하여 오늘 이 시간 함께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성경은 다음과 같은 선포로 시작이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어, 성경의 첫 구절은 구체적인 설명이 아니라 또 친절한 설득도 아니라 매우 거칠고 간결한 선언으로 시작이 됩니다. 어, 선언은 설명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선언은 그 선언을 수용하든지 아니면 거부하든지 우리의 이해가 아니라 우리의 선택을 요구할 뿐입니다. 이 같은 선언을 수용하기로 선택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부로 대한민국은 통일되었습니다 라고 선언을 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시죠. 이 선언을 수용하는 자는 그 선언이 사실이라고 믿는 사람이고, 또 수용하기를 거부하는 자는 그 선언을 사실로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불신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 선언을 거부하는 자, 불신하는 자는 믿음이 없는 자인가? 물론 아닙니다. 그 사람은 아직 통일이 됐다라는 사실을 믿지 않고 여전히 분단 상태에 있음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특정한 선언을 수용하지 않고 거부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믿음이 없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선언이 아닌 다른 선언을 수용하는 사람, 다른 선언을 믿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무언가를 믿는 동시에 무언가를 믿지 않고 있고, 무언가를 믿지 않는 동시에 다른 무언가를 믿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인 것이죠. 즉, 신자들인 겁니다. 아, 현대인들은 믿음과 이성의 영역, 신앙과 과학의 영역을 아무런 상관이 없는 별개의 영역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을 하면 그것을 이성적 사고와는 분리된 신앙의 영역에 국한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이성과 신앙은 서로 분리된 별개의 영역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간의 이성은 특정한 믿음과 신앙의 토대를 두고 있습니다.
이성은 믿음과 별개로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믿음의 테두리 안에서 또는 믿음의 토대 위에서만 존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무신론적 믿음을 갖게 되면 그 사람은 무신론적으로 사고하게 되고 무신론적으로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유신론적 믿음을 갖게 되면 유신론적으로 사고하고 유신론적으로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진화론은 이성의 영역에 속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반면에 창조론은 이성이나 과학이 아니라 믿음의 영역, 신앙의 영역에 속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학교나 방송과 같은 공적인 영역에서는 창조론을 거론해서는 안 되고 오직 교회나 가정과 같은 사적인 영역에만 머물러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주장은 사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진화 역시 개인적인 믿음의 토대를 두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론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믿음의 기초를 두고 있는 반면에 진화론은 세상에 창조주는 없다라는 무신론적인 믿음의 그 기초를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무신론적 믿음의 테두리 안에서 이성적 사고를 발휘한 결과 진화론적 생물학, 진화론적 물리학, 진화론적 윤리학, 진화론적 정치학 등이 탄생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의 모든 사고와 행위는 그 사람의 믿음과 분리된 별개의 영역이 아니라 그 사람의 특정한 믿음, 신념으로부터 나오는 믿음의 열매요 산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성이 먼저인가 믿음이 먼저인가 믿음이 먼저입니다. 과학이 먼저인가 믿음이 먼저인가 믿음이 먼저입니다. 믿음이 인간의 이성적 활동을 조종하고 믿음이 인간의 행위를 지시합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모든 이성적 사고와 행위는 믿음과 별개의 영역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의 산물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믿음을 다른 말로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바로 세계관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므로 문제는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자신만의 특정한 믿음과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믿는가의 문제일 뿐이죠. 그 믿음이 올바른 믿음인가 아니면 거짓된 믿음인가의 문제입니다. 만약에 세상이 진화된 것이라면 창조는 단순히 다른 신념이 아니라 틀린 신념이 됩니다. 만약에 세상이 창조된 것이라면 진화는 다양성이라는 이름으로 포용되어야 할 신념이 아니라 진리의 이름으로 배격해야 할 거짓입니다. 그리고 그 진화라는 신념을 토대로 세워진 문화와 문명은 자기 파괴적인 모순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짓에 기초한 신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 층 건물 위로 올라가서 나는 날 수 있어, 날 수 있어 라는 강력한 믿음과 신념을 가지고 몸을 던진다고 한번 가정해 보시죠.
그러면 그 사람의 믿음과 신념대로 날아갈 수가 있습니까? 아니면 땅으로 떨어지게 됩니까? 자신의 믿음과 신념과 상관없이 현실은 중력의 법칙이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자신의 믿음과 상관없이 땅에 떨어져 자기 파괴적인 모순을 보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모든 사람들이 믿음을 갖고는 있지만 그 믿음이 거짓된 믿음에 기초한 것이라면, 그것이 거짓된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와 같은 거짓된 믿음에 기초한 자신의 이성, 사고, 행위는 결국 자기 파괴적인, 마치 오 층 건물에서 몸을 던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기 파괴적인 모순을 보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와 같은 성경의 첫 문을 여는 이 구절은 단순한 선포가 아니라 전쟁의 시작을 알리는 선전포고인 셈입니다. 너희의 믿음은 거짓이다. 너희의 삶과 문명, 세상은 거짓된 믿음의 토대 위에 세워진 것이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믿는, 다른 우상을 섬기는 그와 같은 너희의 믿음과 신념은 다 가짜다. 그러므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는 선전포고가 담겨진 선언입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에는 다양한 믿음과 세계관이 존재해왔습니다. 창세기의 일 차 독자였던 고대 근동 지역에 살아가던 사람들은 다신 숭배자들이었습니다. 범신론자들이었습니다. 반면에 현대인들은 여전히 많은 현대인들이 그와 같은 다신 숭배자이기도 하고 범신론자들도 있지만 많은 경우 무신론자들이죠. 사람을 스스로 하나님처럼 여기는 인본주의자들이죠. 자, 이와 같은 거짓된 믿음, 이와 같은 거짓된 신념을 가지고 그와 같은 신념의 토대 위에 자신의, 자신의 삶과 문명을 세워가는 그와 같은 현대인들을 향하여 창세기의 저자들은, 저, 창세기의 저자는 믿음의 전쟁, 세계관의 전쟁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거짓된 세계관에 빠져있는 이 땅을 향한 리셋을 명령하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 특별히 통일 한국을 앞두고 여러 진통과 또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고 있는 이 시기에 결국 한국 교회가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일이라 믿습니다. 우리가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께로 돌아온다는 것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그 유일한 진리의 토대 위에 개인의 삶을 회복하고, 그리고 그와 같은 믿음 위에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문명을 새롭게 세워가는 일. 그것이 지금 통일 한국을 위해 또 통일 한국을 앞두고 한국 교회가 해야 할 가장 본질적이고 기본적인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오늘 저는 지금 현재 우리 사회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 세계관의 전쟁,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 그 같은 성경적 세계관과 그 세계관을 따라가는 사람들과 반면에 그 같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무신론적, 인본주의적 세계관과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함께 살펴봄으로써 우리 개인의 삶에도 이 땅의 문명 가운데 펼쳐지고 있는 영적 전쟁을 분별하고 우리가 통일 한국을 위하여 하나님이 앞으로 예비하신 새로운 시대적 부흥을 위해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성경적 진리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세워가고 싸워 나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오늘 함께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준비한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